휘트니스피플 우먼 노원점에서 운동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세요?
다이어트를 계속 반복해오다가 체력적으로도 많이 떨어진 게 느껴져서 이번에는 좀 건강하게 운동을 하면서 살을 빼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, 그때 집 주변에 여성 전문 이제 헬스장이 있다는 말을 듣고 찾아오게 됐습니다.
피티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세요?
예전에 몇 년 전에 피티를 한 적은 있었는데 그때 했던 거를 다 까먹어서 혼자 운동을 하려니까 막막하더라고요. 그래서 피티를 신청하게 되었습니다.
담당 트레이너 선생님과 피티를 진행하면서 특별히 더 만족스러웠던 부분이 있을까요?
너무 꼼꼼하게 잘 봐주시기도 하고 기록도 잘해주시고 해서 나중에 혼자 연습하는 날에도 충분히 피티쌤이 있는 것처럼 열심히 할 수 있었습니다.
마지막으로 피티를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한마디 하자면?
건강하게 운동하고 살 빼는 데에는 그냥 헬스장에 오는 게 최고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체력적으로도 많이 향상된 게 느껴지기도 하고 살도 예전만큼 그 뭐 빠르게 빠지진 않아도 몸 라인 자체가 달라지는 게 느껴져서 오히려 전에 그냥 식이 조절로만 다이어트 했을 때보다 훨씬 더 그 질적인 측면에서 만족스럽습니다. 다른 분들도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